예, 오늘 신명기 삼 장 말씀인데 동서남북을 바라보고 그 땅을 바라보라 라는 제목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어, 신명기 삼 장 말씀은 첫 번째 단락이 바산왕 옥을 물리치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고, 두 번째 단락의 말씀은 이제 요단 동편, 모압 평지, 요단 동편이죠. 그 땅을 기업으로 얻은 지파에 대한 말씀인데 루벤 지파와 갓 지파에 대한 말씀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어, 그리고 나서 이제 요단을 건너기 직전인데 오늘 본문 말씀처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세요. 너는 비스가산 꼭대기로 올라가라. 올라가서 눈을 들어 동서남북을 바라보라. 네 눈으로 그 땅을 바라보라. 이렇게 말씀하셔요. 그리고 나서 하신 말씀이 뭐냐면 네가 요단을 건너지 못하리라. 요단을 건너지 못하리라. 요단강을 건너지 못한다는 것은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한다는 말씀이에요. 지금 여호와께서 출애굽 당시에 내가 너희를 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곧 크고 아름답고 강대한 땅으로 데려가리라, 인도하여 드리리라, 이렇게 말씀하셔서 이들의 여행의 목표가 어디입니까? 이들의 광야 사십 년 동안의 여정은 무엇 때문에 있었습니까? 가나안 땅에 들어가고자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최종 목표가 가나안 땅이죠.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고 약속하신 땅, 그리고 그 땅은 소망의 땅이요, 생명의 땅이요, 축복의 땅입니다. 말 그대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에요. 그리고 크고 아름답고 강대한 땅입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으로 약속하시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최고로 좋은 것으로 기업을 주시는 거죠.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의 지도자로서 광야 사십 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했던 모세에게 여호와께서 말씀하세요. 모세야, 너는 비스가산 꼭대기로 올라가라. 그래서 나중에 모세의 죽음의 장면을 보면은 비스가산 꼭대기 올라가죠. 그리고 비스가산에서 느보, 거기에서 이제 여호와의 말씀대로 그 요단강 건너편 가나안 땅을 바라보는데 그때 말씀이 어떻게 기록되어 있습니까? 모세가, 그 나이든 모세가 어, 비스가산 꼭대기까지 올라간다는 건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근데 수식어가 뭐냐면은 어, 눈이 쇠하지 아니하고 기력이 다하지 아니하였더라. 눈이 맑았어요. 기력이 차고 넘쳤어요. 활기찼어요. 그래서 비스가산 꼭대기로 올라간 거예요. 그 죽을 사람이 아니죠. 그런데 오늘 모세의 죽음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너는 요단을 건너가지 못하리라.
이제 조금 있으면 요단강을 건너가고, 요단강을 건너가면 가나안 땅 최종 목적지에 도착하잖아요. 그런데 그 직전에 모세야, 너는 요단을 건너가지 못하리라. 너는 죽으리라. 그런 말씀에, 그러니까 죽기 전에 네가 요단강 건너편에 있는 그 땅을 네 눈을 들어서 동서남북으로 바라보고 네 눈으로 그 땅을 바라보라는 거예요. 들어갈 수는 없지만 산 꼭대기 올라가서 이제 강 건너편 그 크고 아름답고 강대한 땅이 보이잖아요. 그야말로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약속하신 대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그 땅을 바라보게 하신 것입니다. 내가 말씀으로 약속하고 데려가리라 하고, 내가 광야 사십 년 동안 너희를 지키시고 인도해서 광야의 여정을 인도하신 것은, 인도한 것은 바로 이것이었다. 내가 이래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고 말했고 곧 크고 아름답고 강대한 땅이라고 말했다. 라는 것을 모세에게 보여주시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모세는 비스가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여호와의 말씀대로 눈을 들어서 동서남북을 바라봤습니다. 그리고 눈으로 그 땅을 바라보았어요. 눈으로만 본 거죠. 왜요? 요단을 건너지 못하니까. 자, 요단을 건너지 못하는 이유를 우리가 이전에 말씀을 살폈죠. 모세에게 말씀하시기를 원망하고 불평불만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네 지팡이로 명하여 지팡이를 반석에게 향하고 명하여 물을 내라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모세가 여호와의 말씀대로 순종해야 되잖아요. 믿음을 가지고 순종해야 돼요. 믿음 있는 사람은 순종합니다. 순종하는 것을 보면 믿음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반대로 순종하지 않는 사람은 믿음이 없다는 거예요. 믿음이 없는 사람은 불순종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모세가 어떻게 합니까? 모세야, 지팡이로 반석에게 향하고 명하여 명령하여 물을 내라 그랬잖아요. 근데 어떻게 합니까? 모세가 이 패역한 족속들아, 우리가 누굽니까? 모세와 아론이죠. 그 정치적인 지도자의 총지도자인 모세와 종교적인 지도자인 아론, 우리가 너희에게 물을 내려야 이렇게 말하면서 이 지팡이로 반석을 내리쳐버렸어요. 그러니까 물이 펄펄펄 쏟아지잖아요. 여호와의 말씀대로 순종하지 않는 거예요. 왜요? 믿음이 없었죠. 그래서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네가 믿음이 없었다 이렇게 답을 말씀하셔요. 이렇게 한 연고는 네가 믿음이 없었기 때문에 그렇다.
사람들은 우리가, 즉 모세 아론이 마치 능력이 있는 것처럼 보이고, 모세 아론이 우리가 물을 내겠느냐, 우리가 물을 내리라 하면서, 아니 반석을 내리치니까 반석에서 물이 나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누구에게 능력이 있는 것처럼 보여요? 모세 아론. 그러니까 와, 우리 총지도자 모세님, 와, 우리 종교적인 지도자 아론님 역시 다르다. 우리하고는 달라. 권세가 있구나, 능력이 있구나. 저런 능력이 여호와가 하신 일인데 여호와가 하신 일을 마치 모세 아론이 한 것처럼 도둑질한 거예요. 이 죄입니다. 여호와의 영광, 여호와가 하심을 드러내서 모든 영광을 여호와가 받아야 되는데 그 영광을 누구에게 돌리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 아론에게 여호와의 영광을 도둑질한 거예요. 그래서 그 본문에서 네가 믿음이 없었기 때문이고, 두 번째는 내 거룩함을 드러내지 아니하였다. 그래서 뭐라고 합니까? 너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그때 못 박아 말씀하셨어요. 그 사건을 인해서. 그래서 정리해 보면은 첫 번째는 모세는 그 여호와의 말씀과 명령에 대해서 믿음이 없었어요. 그러니까 불순종한 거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여호와의 거룩함을 나타내야 되는데 여호와의 거룩함을 나타내지 않았어요. 세 번째는 여호와의 영광을 도둑질했어요. 그러니까 여호와께서 모세라 할지라도 예외는 없다는 거예요. 여호와의 말씀과 명령에 대해서 믿고 순종해야 되는데 믿지 않고 불순종하는 자들은 예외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모세는 믿음이 없었고 여호와의 거룩함을 드러내지 않았고 여호와께서 받아야 할 영광을 도둑질하는 그런 죄를 범한 것입니다. 그래서 여호와께서 들어가지 못하리라 말씀하셨는데 이제는 여정이 다 끝나고 모압 평지에 이르게 되고 요단강이 가로막고 있고 요단강 건너편은 가나안 땅인데 요단강은 건너기 직전에 오늘 이 말씀에서 너는 비스가산 꼭대기로 올라가라. 이제 부르시기 위함이에요. 그 죽을 사람은 아니었어요. 왜냐하면 여호와께서 들어가지 못하리라 하신 말씀을 이루시는 거예요. 눈이 쇠하지 아니하고 기력이 다하지 않았다고요. 꼭대기까지 올라갔다고요. 그리고 여호와의 말씀대로 눈을 들어서 동서남북을 바라봤어요. 사실 확인한 거죠. 그리고 또 눈으로 그 땅을 바라봤어요. 재차. 여러분 뭐가 생각납니까? 아브라함과 롯. 여호와께서 복을 주셔서 양무리들이 많아지니, 양떼가 많아지니까 아브라함의 목자와 롯의 목자들이 서로 싸우고 다투잖아요. 먼저 꼴을 먹이겠다는 거예요. 먼저 물을 마시게 하겠다는 거예요.
근데 그 문제를 어떻게 해결합니까? 아브라함이 너와 나는 골육지친이 아니냐, 삼촌과 조카잖아요. 그러니까 네가 땅을 택하라. 네가 좌하면 내가 우하고 네가 우하면 내가 좌하리라. 땅의 선택권을 먼저 줬잖아요. 아브라함은 연장자입니다. 아브라함은 삼촌입니다. 아브라함은 이제 그 롯의, 롯의 아버지가 일찍 죽었잖아요. 그러니까 후견인이 마치 아버지와 같은 존재예요. 그런데 롯이 아브라함이 말하자마자 그게 무슨 말씀입니까? 먼저 택하셔야죠. 그렇게 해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않냐고 어떻게 합니까? 이에 롯이 눈을 들어 바라보니, 그래서 어디로 갑니까? 소돔과 고모라를 택해요. 근데 그 목적이 뭐냐면은 그 땅은 여호와 보시기에 죄인들이었더라. 나중에 결과 여러분 아시죠? 그리고 이제 아브라함은 혼자 남았는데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찾아오셨어요. 그런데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아브라함아 너는 눈을 들어 동서남북을 바라보라 그랬어요. 롯은 자신이 눈을 들어서 바라봤다고요. 그리고 택하여 갔다고요. 여호와가 묻지도 않았고 여호와께 묻지도 않았고 자기의 생각과 뜻대로 방법대로 최선을 다한 거예요. 그러나 그것은 잘못된 선택입니다. 왜냐하면 믿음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아브라함은 홀로 남겨졌을 때에 여호와께서 찾아오셨어요. 아브라함아, 예, 너는 눈을 들어 동서남북을 바라보라 하니까 이제는 좋은 땅 다 택해서 가봤는데 무슨 소용이 있어요? 그런데 예, 믿음이 있기 때문에 믿음으로 순종하여 동서남북을 바라봤어요. 그랬더니 네가 바라본 땅을 종으로 행으로 행하여 보라, 걸어다녀라는 거예요. 땅 밖에 하라는 거예요. 이게 무슨 의미가 있어요? 그런데 여호와의 말씀이기 때문에 믿음을 가지고 어, 종으로 행으로 행하여 봤어요. 순종했어요. 그래서 아브라함은 동서남북을 바라봤지만 믿음으로 순종했어요. 그랬더니 어떻게 됩니까? 네가 바라보고 네가 행하여 본 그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주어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리라, 이렇게 약속해 주셨어요. 그리고 그 약속이 이루어졌잖아요. 세상 역사를 통해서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볼 때에. 그런데 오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동서남북을 바라보라 그랬는데 눈을 들어 동서남북 바라봤어요. 그리고 그 땅을 눈으로 그 땅을 바라보라 하니까 눈을 들어 그 땅을 바라봤어요. 그러나 그는 그 땅을 들어가지 못하고 그 땅을 기업으로 얻지 못했습니다. 무슨 차이입니까? 믿고 순종하는 자와 믿음이 없어서 순종하지 않는 불순종하는 자의 차이예요. 그래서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가 뭡니까? 나는 여호와의 말씀에 대하여 믿고 순종하는 사람인가, 믿지 않고 불순종하는 사람인가?
여러분, 우리가 가장 중요한 결정을 할 때에 여호와의 말씀을 믿고 순종해야 돼요. 절체절명의 위기 가운데 있을 때는 더더욱 여호와의 말씀을 믿고 순종해야 돼요. 여호와의 선택이 옳기 때문에 그래요. 여호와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인도하시고 그 여호와께서 말씀을 따라가는 우리에게 그것을 선택했을 때, 여호와 편에, 진리 편에, 믿음 편에, 말씀 편에 섰을 때에 여호와께서 우리를 책임져 주시고 예비하신 은혜와 복을 주시고 그 은혜와 복을 누리는 주인공 간증자가 되기 때문에 그래요. 모세라 할지라도 예외가 없습니다. 그러면 하물며 우리는 나는 말할 것도 없죠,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믿음이 있어야 되고 여호와의 거룩함을 나타내는 삶을 살아야 되고 모든 영광을 여호와께 돌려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예수 믿는 내가 할 일이에요. 믿음으로 사는 거예요. 여호와의 거룩함을 나타내는 삶을 살아야 돼. 삶의 영역 가운데. 그리고 무엇을 하든지 여호와의 영광을 나타내야 돼요. 여호와의 영광을 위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여호와의 영광을 위하여라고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우리의 행하는 모든 것의 삶의 목표와 목적이 뭐냐면은 여호와의 영광을 위한 것입니다. 모든 영광을 여호와께, 모든 영광을 여호와께, 온 마음과 뜻 다해 주 사모합니다. 모든 영광을 여호와께. 그 찬송가 고백처럼 우리가 온 마음과 뜻 다해서 모든 영광을 여호와께 돌리는 삶을 사는 그런 여호와께 돌리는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요단을 건너가지 못하리라. 그러면서 이제는 여호수아를 세워서 후계자가 되게 한 거죠. 모세는 여기 이곳에서 죽고 이제 여호수아가 모세의 뒤를 이어서 후계자가 돼가지고 이스라엘 백성이 지도자가 돼가지고 이제 그들을 인도해서 요단강을 건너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가나안 정복전쟁을 수행하고 그 전쟁에서 승리한 다음에 여호와의 말씀대로 제비 뽑아 그 땅을 분배하여 나누는 그 사명이 이제는 모세의 사명이 아니라 여호수아의 사명이에요. 모세의 시대는 끝나고 여호수아의 시대가 열린 것입니다. 모세의 사명은 끝난 것입니다. 이제 여호수아의 사명의 시대가 시작된 것입니다. 그래서 사명이 있는 자는 죽지 않는다 그런 말이 있잖아요. 그러나 반대로 이 말은 사명이 끝나면 여호와께서 부르셔요. 그때가 우리가 죽을 때예요. 각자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 있어요. 사명은 할 일이죠. 근데 내 사명이기 때문에 내가 할 일이에요. 다른 사람이 할 수가 없고 다른 사람이 대신해 줄 수 없고 반드시 내가 해야 될 일이에요. 그러면 그 일을 내가 사명을 잘 감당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야 충성된 일꾼이 되고 여호와께서 말씀으로 약속하신 은혜와 복과 상을 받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주어진 사명에 대해서 충성되이 못한다. 최선을 다하고 성실함의 열매를 맺어야 하는데 그렇게 하지 못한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칭찬과 상과 복을, 복을 받는 것이 아니라 책망을 받는 거예요. 상을 받는 게 아니라 벌을 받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제 여호수아에게 말하라. 그는 마음을 담대하고 강하게 하라 그랬잖아요. 여호수아 일 장 말씀 보면은 이제 모세가 죽고 여호수아가 지도자가 됐는데 일 장의 말씀도 그거죠. 너는 여호수아의 너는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하라. 놀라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계속 또 반복해서 말하잖아요. 그런데도 담대하지 못하고 강하지 못하고 두려워하고 놀라니까 여호와께서 뭐라 합니까? 내가 모세와 한 것 같이 함께 한 것 같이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래서 그 사명을 감당하게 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메시지를 통해서 저와 여러분의 주신 말씀, 적용해야 될 삶의 말씀이 무엇입니까? 첫 번째, 믿음으로 살아라는 거예요. 무엇에 대해서? 여호와와 여호와의 말씀에 대해서 믿음으로 살아라. 너는 믿음으로 살고 있냐? 두 번째, 네 삶을 통해서 여호와의 거룩함을 나타내라는 거예요. 여호와의 거룩함을 나타내라. 그리고 어디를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여호와의 영광을 위해 하라. 그런 말씀이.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믿음을 가지고 여호와의 거룩함을 나타내고 모든 영광을 여호와께 돌리는 그러한 날마다의 삶이 되고 일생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하고 부탁합니다.